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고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번 내용은 대기업 임원이 알려주는 살아남는 방법 30가지라고 하는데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예, 코인 투자적 관점으로 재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가 스펙보다 중요하고 상사가 기분보다 흐름을 읽어야 된다 라는 내용은, 그러니까 이거는 트레이딩 관점인데요. 그만큼 내가 매수 포지션을 갖고 있던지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다른 사람 보이지 않지만 대면은 안 하고 있지만 비대면 속에 그 사람의 심리를 잘 읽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매도와 매수 포지션에 있는 비중이 어느 구간대가 더 많이 올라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모르면 빠르게 인정하고 더 빠르게 배워라. 신뢰를 잃으면 기회도 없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진짜 코인 투자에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모르면 빠르게 인정을 해야 되는데 현실 불인정 구간 그래프라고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 구간의 대부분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다 마무리가 돼서 그 다음에 인정을 하는 구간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그래프가 이거죠. 보게 되면 현실 부정이라고 해서 불인정한 구간인데 이제 하락폭이 되면 공포 투매 좌절 정상화 단계인데 이걸 꼭 맛을 봐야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배우면 더 한 단계 더 빨리 성장을 할 수 있는데 그 끈을 잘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올해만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때까지 뭐 올림픽 선수나 축구 대표팀이나 이런 쪽에 대부분 메달을 한 번만에 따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번 시즌 끝나고 그 다음 올림픽을 준비를 잘 해가지고 그 다음에 수확을 하셨던 그런 스포츠 대표 선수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승부수를 만약에 던졌는데도 내가 원하는 값이 안 나왔으면 곧바로 수정을 하는 게 맞습니다. 내 인생 로드맵이 너무 많이 무너지는 건 견디기가 어려워요. 웬만해서 견뎌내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좀 잘 안 됐으면 그 다음을 준비하는 비축 기간을 좀 두고 그 다음에 더 잘하면 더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잘 안 된다는 점이 이번 코인 8년차 정도 넘어가는 시점에서도 많은 걸 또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신뢰를 잃으면 기회도 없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몰빵 투자를 했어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절대 모를 수가 없습니다. 소비부터 많이 줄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가족들이 알게 모르게 눈치가 빠르면 알게 되어져 있습니다. 특히나 내가 가족의 가장이다 또는 가족의 이제 부부 사이에 어느 정도 이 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 사람이 원래 투자를 오랫동안 지향을 해왔던 사람이면 그래도 그걸 이해를 해줄까 말까 하는 정도인데, 투자에 어느 정도 담을 쌓거나 거리감이 있으면 대부분 그걸 이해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뢰를 잃으면 기회가 없다라는 말이 무엇이냐면, 대부분 커뮤니티에서 글을 또 볼 때도 이런 커뮤니티 글이 있거든요. 코인으로 5억가량 날렸다, 이제 2억 정도 날렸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왜 기회가 없냐. 자, 그러면 경제권이 한쪽에서 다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나한테 그 다음 넥스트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신뢰 있는 바탕으로 해놓고 투자 기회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웬만하면은 그렇게 가져가야 그 다음 넥스트도 열려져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니까 계속 더 모르면 빠르게 인정을 못하는 구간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너무 많이 제약을 해둔 환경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극단적인 선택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불편 대신 해결책을 말해야 되는데, 희망을 달콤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도 나를 한 단계 더 지칠 때 그 이야기를 하는 그런 타이밍 시점에서는 필요하긴 해요. 근데 그게 매번 매번 그렇게 그런 조언과 그렇게 막 위로를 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포문이 계속 거기에서만 놀려고 하지 그 이상을 돌파해서 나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내 전략이, 투자 전략이 만약에 깨졌다고 하면 곧바로 그 다음 해결책 쪽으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이미 전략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면 이게 부러질 걸 알고 그때부터 two track 전략으로 가야 되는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되게 체계적으로 하지 않는 모습을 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머스크 형님도 자서전 책에서도 내가 1달러로 만약 이 사업이 다 무너지고 1달러로 내가 먹고 살 수 있냐, 그 테스트를 좀 해봤다고 합니다. 근데 충분히 내가 이게 가능하니까 사업 부분을 이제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과연 진짜 10,000원 가지고 내가 생활을 만약에 식비 또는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어디까지 지출을 줄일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풀베팅을 하고 있는지를 되묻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상사의 의견을 맞추되 내 생각을 지켜라. 그러니까 어떤 좋은 조언을 듣고 나쁜 조언을 들었으면 내 생각을 지키라는 건 판단 능력을 지키라는 얘기인 겁니다. 항상 좋은 이야기만 듣다 보면은 내 판단 능력이 흐려져서 매도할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가 생기고요. 매수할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자, 선을 지켜라 라는 이야기를 또 하는데요. 선을 지켜라 라는 이야기는 모든 건 이 구간을 넘어가면 너무 아프기 때문에 넘지 말라는 얘기인 겁니다. 근데 그걸 대부분 넘어요. 그래서 문제 해결이 잘 안 되죠. 수습할 수 있을 만한, 내가 가질 수 있을 만한 능력치를 초과해서 일을 벌리는 경우가 수습이 잘 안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게 선을 넘기더라도 넘기는 레버리지를 적절히 쓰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자, 감정이 여러분들에게 돈을 더 그러니까 돈을 더 많이 벌어다 주는 건가요? 예, 감정적으로 하면서 돈을 버는 쪽은 개그맨하고 연예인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코인 투자에서는 쓸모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 나의 실패가 감정으로 가서 더 거기에서 헤어져 나오지 않는 그런 모습이 매우 안타깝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약속도 지켜야 됩니다. 매수 매도를 내가 약속을 하고 목표가도 설정해놨는데 매번 목표가를 <laughs> 매번 바꾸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올라가니까. 그러면 내 작은 약속도 지키지 않는데 이 투자에 있었을 때도 잘 될까요? 안 되겠죠. 그리고 만만해지는 순간 일만 떠안게 된다라고 하는데 이게 세상이 내가 원하는 패턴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원하는 패턴대로 갈 거다라는 그 착각이 빠지는 순간 내가 하기 싫어야 하는 일도 다 떠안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 돈을 많이 잃었으니까 복구를 해야 되죠. 그러면 하기 싫은 부업도 해야 되죠. 3잡, 4잡까지도 막 해야 되죠. 그런 하기 싫은 부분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끈을 놓아버리면 진짜로 그냥 신용불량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또 나락이 없냐? 나락이 또 있죠. 그러니까 그런 형태를 잘 생각을 하시면서 하셔라. 그리고 언제든 떠날 수 있도록 준비하라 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시즌으로 만약에 접근을 하면 내가 시즌에서 돈 벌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이 능력치를 넘어갔어. 내가 생각보다 내 연봉이 이 정도야. 근데 내 연봉보다 못해도 한 4배, 5배로 벌었어. 그러면 거기서 끊어낼 줄도 알아야 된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17번이 가장 저는 공감이 많이 됐는데요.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라. 팀을 활용법을 익혀라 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가족이 어느 정도 힘들 것 같으면 곧바로 말을 해야 됩니다. 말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실수를 했으면 인정하고 반복하지 말아야 되는데 대부분 내가 과거에 이만큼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노력 보상 비를 생각을 해서 더 높게 설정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세상 그렇게 노력 보상 심리를 넣어버리면 당연히 valuation은 더 높게 돼야 되는데 시장에 돈이 풀린 만큼 그 정도에 있는 가치가 되는 건 수학적 기법으로만 들어가는 거지 감정적 기법으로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변화에 적응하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도 처음에는 적다가 점점점 쌓일 거잖아요. 근데 쌓이게 되었을 때 또 잘 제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처음에 했었을 때 그 스킬을 내가 자산이 모아져 있었을 때도 똑같이 하게 되면요, 박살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선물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됩니다. 자, 1천에서 5억까지는 금방 가요. 그러다가 5억에서 20억까지는 또 금방 갑니다. 진짜 꾸역꾸역 하면 어찌저찌 됩니다. 근데 20억에서 100억 가는 순간 베팅 금액이 커져버리니까 청산 비율에 있는 노출 비중도 커진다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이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이 너무 아쉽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물량이 많아지니까 내 물량을 소화해 줄 수 있을 만한 정도도 생각을 하면서 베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계산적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개발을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실패를 인정을 하고 자기 개발을 계속해야 그 다음 출구가 보이는 것이지, 이거를 안 해놓고 그냥 남한테 자꾸 떠넘기는 형태나 남을 비판을 해봐야 내 자신이 개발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돈을 벌어다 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폼까지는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양한 쪽에서 캐시 플로우가 들어오면서 계속 투자를 쉬지 않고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렇지 않을까요? 그리고 내 인생을 걸었으면 확실하게 살아남아야 되는데, 살아남을 수 있을 만한 부분을 가지고 계시는 측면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근성도 부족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는 진짜 초심도 많이 잃으신 분들도 많이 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겨낼 거라고 하면 구체적인 내용을 잘 준비를 해놓고 이 시장에 들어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 코인은 트렌드에 매우 민감한 시장이다 보니까 트렌드가 좀 뒤떨어진다, 또는 내가 묵직하게 한 방으로 만약에 성공할 거다라고 하면 다양한 위험 요소를 많이 노출을 해야 되는데, 그걸 견뎌낼 수 있냐 없냐에 따른 성향 부분도 좀 확인을 하시면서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저도 청산도 많이 당해보고 그 다음에 돈도 많이 잃어보았기 때문에 이건 경험을 누가 만들어 줄 수가 없어요. 돈이 있는 사람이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는 있긴 합니다. 특히나 투자 시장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은 한번 베팅이 인생을 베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 또한 그런 베팅을 몇 번을 해보면서 또 여기까지 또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생존을 했기 때문에 계속 이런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투자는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요 부분인 것 같아요. 남이 흔들린다라고 해서 같이 흔들릴 필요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판단 능력치 부분에 연습을 많이 했냐, 트레이닝 연습을 많이 했냐에 따라서 내가 판단 능력이 좋아지는 것이지, 남의 이야기에 자꾸 의존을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썩 도움이 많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자체에서 학습을 많이 하고 복습도 많이 하고 알아서 그 연습을 많이 한 상태에서 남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는 것이지, 남의 이야기를 주체를 1순위로 두고 만약에 투자를 한다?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없어지거나 그 사람이 갑자기 일이 바빠가지고 해당 가장 중요한 포인트 때 언급을 안 했을 경우에는 과연 그건 누구의 책임이 될까요? 회사의 비즈니스 관점으로 본다라고 해도 그 사람이 없었을 때 그 사람의 연봉을 더 높아주던지 그 사람을 잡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일개 직원 같은 경우에는 대체되는 대체자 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떠나도 내가 느끼기에는 이제 아, 나 없으면 과연 잘 돌아갈까 이런 생각을 많이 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회사는 어찌 됐든 간에 잘 돌아가죠. 그러니까 이런 점을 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아, 내가 여기서 인생을 만약에 베팅을 했어. 그럼 흔들리지 않을 만한 포인트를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과, 그다음에 내가 만약에 여기서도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여전히 퍼센티지가 0이 아니라는 거예요. 0이 아니고 1, 2, 많게는 20%, 30%, 40%대까지도 높아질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아예 준비를 안 해놓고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자영업 비중으로 만약에 비율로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내가 폐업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백종원의 골목식당 보면서 느낀 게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삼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망할 줄 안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모든 행위와 행동은 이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삼자 입장에서는 잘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작 나를 평가를 할 때는 그런 게 잘 보이지 않고, 그리고 그걸 객관적으로도 또 평가를 잘 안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무너뜨릴 거냐, 나를 성장시킬 거냐는 내 마음가짐과 내 자세와 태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이 좀 지루하고 재미없어도 다 지루하고 재미없는 구간에 배울 부분을 많이 있다라는 점을 꼭 참고하시면서 이제 자기의 이제 색깔로 맞춰가지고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